근데 요즘 보니까 남자분들도 뭐
어.
음.
눈썹 관리, 뭐 피부 관리 뭐 다 해요.
어, 맞아요,
그래서 그런
맞아, 맞아.
맞아요.
거 하시는지 궁금해요.
음.
어, 아, 오빠 이것 좀 하세요, 저것 좀 하세요, 막 이런 얘기를 계속 하니까 내가 되게 하기 싫은데도 그냥 그래도 남들보단 하는 거야.
음, 하게 되고. 음,
예.
아.
근데 저희는 다 협찬이잖아요. 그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뭐 경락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피부과.
어, 어. 그쵸. 기회가 좀 많았겠다.
예. 근데
그쵸?
음.
근데 진짜 안 가요, 저는.
아, 진짜?
그리고 예전에 경락도 협찬 받으러 갔어요.
와.
이거 얼굴 작아지고 막 이런 거.
아, 진짜 작아졌어요?
근데 아니 작아지는 거는 둘째치고 다시는 못 가. 왜냐면은 두 시간 동안 진짜 열심히 해요.
응.
네. 아, 엄청 아프지 않아요?
그러면서 그러면서 끝나고 났는데 땀 뻘뻘 흘리면서 <laughs> 유상무 씨 협찬입니다. 이러는 거야 나한테.
응.
근데 거길 어떻게 또 가? 그거 미안하잖아.
그러니까.
아, 너무 힘들어하는구나, 오빠
예. 그러니까,
어,
얼굴을.
그러니까.
아, 그렇구나.
이거를 막 온몸을 해주고
아,
음.
<laughs> 협찬입니다 이러니까 와 이걸 어떻게 어떻게 또 가서
뭔가 힘들어할 거.
그렇네, 그렇네.
공짜로 받아.
음.
예, 못 가겠는 거야.
그렇구나.
음.
예.
그렇구나.
그래서 저는 약간 그 연예인 치고서는 관리를 잘 안 하는.
음.
그리고 미백도 와 진짜
어.
치아 미백이요?
예.
아니면, 어,
우리들은 해야 되잖아요.
네.
이제 화면에.
네네네. 네네.
근데 나는 미백이 그렇게 아픈지 몰랐어요.
아.
아, 좀 많이 아프셨구나.
미백이 어 그리고 가만히 있는데 오더라. 이렇게 알아?
<laughs> 그거 신경 건드려서 그래요. 어, 신경.
어 이게 약을 발라놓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이게 이게 그래서 무서운 거야.
네.
어.
그러니까 처음부터 아, 응, 응 이게 아니라 평온해. 그러다 갑자기 응!
음, 그거 좀 오빠
갑자기?
이거 하거든.
신경이 좀 많이 나와 있었나 보다. 또 많이 노출이 돼 있었나
아, 그랬나 보다.
근데 이걸 세 번 해야 된대.
네,
에?
맞아요.
어, 세 번 해야 된대.
아이고.
근데 연예인들 바쁘잖아.
네.
예, 예.
하루에 하는 거야. 근데 이게 할 때마다 아프거든.
<gasps>
근데 나는 그냥 한 번 하고 내가 너무 아파가지고 안 해. 그랬어.
어.
안 해! 이러는데 그때 그때 당시에 유명한 유명한 제일 유명한 게 나였어요.
어, 어.
그래서 내가 후배들을 데려갔는데 박나래하고 허안나를 데려간 거야.
아.
음,
허안나 씨랑. 나 이거 안 한다고. 나, 나는 근데 애들은 협찬의 기회가 없잖아.
음.
그날 다 하는 거야. 어, 나 그때 아파가지고 어이 안 해 이러고 있는데 옆에 딱 보니까 박나래 옆에서 계속 계속
아. 아, 그거 하루에 다 하려니까.
그러니까 아파가지고.
이거를 허안나랑 둘이서 이거를 하루에 다 하더라고.
와.
그래서, 어.
그래서 진짜 자기 관리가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고 특히 여성분들은 진짜 대단하죠. 와. 그리고 나 피부과 가가지고 이거 하는데 나는 우린 피부과도 협찬을 해주잖아요.
네,
음.
하나 하잖아. 그럼 내가 아우 아우 나 안 해. 나 가 그냥.
네.
근데 여자애들은 그거를 오!
다 참아요.
감수해야 돼.
음.
와.
응.
그리고 아프다 소리도 안 하더라.
<gasps>
이런 생각을 하나 봐. 아프다 그러면 덜 할까 봐.
아.
음.
뿌리째 뽑아야 되는데 아프다 그러면 덜 할까 봐.
와, 대단하다.
아, 이게 자기 관리는 고통이 따라요.